제주도 도착.
제주도 도착.
제주도 도착했다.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이. 그러니까 우리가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I am Iron Man.
여기가 어디예요? 어디냐고요, 여기? 고기 먹으러 왔어요. 원래 폭스. 여기가 어딥니까? 고기국수. 저희 그쪽 테이블, 그쪽 테이블 손 한번 들어주고. 소리 질러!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원래?
고기국수죠?
여기 원래? 여기 원래?
좀 맵네. 진짜 메뉴가 하나밖에 없어. 저 딱 하나.
장인의 맛.
잘라.
너무 맵다.
어, 꺼, 꺼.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와, 학교 배고팠네. 바로 먹어버려. 사진 삼매경. 자, 고기, 고기국수 먹은 소감 어때?
국물이 끝내줘요.
점수 점수 매겨.
어디서 나온 거지?
별 다섯 개. 별 다섯 개, 별 다섯 개.
광고 같은 데서 본 거 같은데.
별 다섯 개.
그거 쌀국수 뚝배기.
대슐랭, 대슐랭.
별 세, 네 개.
별 다섯 개 만점에 네 개 별 대슐랭.
다섯 개.
다섯 개.
해줘야지.
코멘트.
아니,
초장면
그 전에 그 전에 나올걸?
너무 맛있습니다. 강추.
진짜 저 아직도 고기 이빨에 그 이빨 고기 껴 있어요. 그거 아껴 먹으려고.
지금 깨고 있어. 깨고 있어.
아껴 먹으려고.
진짜 아껴 먹게.
맛있습니다. 많이 오십시오.
뭐 여기 여기 사 너, 너희 집이야?
어, 깔끔하다. 이제 우리가 아 여기 뭐 풀장 비슷한 것도 있네.
근데 신발을 여기 밖에 두는 건가? 나 몰라서 신발을 벗고 가는 건가? 다 벗었네. 형님 벗고 가야지.
왔다. 열렸다.
어서 오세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따라라따. 따라라라라. 어, 넓, 넓다.
미끄럼틀도 있어요.
여기 키즈, 여기 키즈 카페에서 이런 거 있어. 많았는데.
어, 화장실도 있어. 리얼 어린이 화장실. 리얼 화장실. 리얼.
여기는 부엌.
벌써
어.
아, 일로 올라갈 수도 있잖아.
여기가 침실인갑다.
와!
샤워실.
와!
욕조도 있고.
어, 벌써 좋아 여기.
일, 이, 삼, 사, 오, 육.
아, 나 너랑 안 자. 가라고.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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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와, 영역 싸움 하고 있어.
아,
아, 너무 좋아.
아, 가라고.
군대 가기 싫어.
공이 이 미친 사냥?
공이.
왜 공이야? 아, 검정 취향? 검정고시?
안 쓴다잉.
절대 안 친다 여기. 이제 뭐 죽었다고요? 죽은 컨셉 그대로 이어가기로.
아, 힘들어. 오자마자 방방 너무 뛰었어.
이거 자는 거임?
나 죽었어 다. 잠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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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공기청정기 있네.
어, 뭐 먹으러 왔지?
이사시부리.
흑돼지.
그때지.
제주도
오겹살.
흑돼지 먹으러 왔습니다. 아.
킹조!
하나, 둘, 셋!
킹조! 롤드컵! 가자! 아니야?
너 이십
야, 고기 먹어도 되겠다 이제.
먹어도 될 거지.
내가 아니야. 난 고기 그렇게 막 자유자재로 그렇게 컨트롤하지 못해. 기름 컨트롤까지는 실패야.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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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좀 먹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드셨나요?
뭐 왜 불러요?
팀원과 다 같이 먹을 수 있어서 좋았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믿음맨님. 팀원의 믿음을 주기로 정말 소문이 났는데, 네.
네, 네?
맛있게 드셨습니까? 맛있게 드셨나요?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여기 또 이제 데프트 선수가 이제 여기 알바생분들이랑 이제 또 인기 스타라서 또 사진 찍히고 있네요. 데프트 선수 인기 스타. 맛있게 드셨나요? 한류스타님 맛있게 드셨나요? 한류스타님 맛있게 드셨나요? 맛있게 드셨나요? 그 술 맛있게 드셨나요?
아,
제로, 유노 제로스.
했어. 박항서 바로 쌈바.
대만은 있잖아.
근데 거기
끔찍하군요.
해외 용병을 안녕하세요 법.
안녕하세요 법. 받아치기.
미쳤네. 기분 좋아서 텐션 제일 높아 지금까지 본 대현이.
아주 기분 좋아요.
삼 대 이. 오케이. 턴인가? 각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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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패배! 손가락 부서질 것 같아. 마구나. 서브 미스 원래 한 번씩.
여덟 시 이십 분이에요.
김혁규 씨, 윤혜연 씨, 일어나셨습니까?
좀 이렇게 펴가지고 너가 깔고 앉아.